안녕하세요. 조성옥부동산TV 조성옥입니다. 오늘은 주천강이 내려다 보이는 양지바른 남향의 세컨하우스로 이용하기에 가성비 좋은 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이고요. 음, 앞으로는 주천강이 굽이쳐 흐르고요. 어, 뒤로는 어, 높은 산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정남향의 아늑한 그런 예쁜 마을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예, 오늘 물건을 어, 편집 없이 한번 현장에서 어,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소나무가 아, 이렇게 울타리를 하고 있는 이 주택입니다. 예, 올라오는 길도 이렇게 아스팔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불과 아, 직선거리로 한 오십 미터 앞에는 큰 강, 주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 이 주택이죠. 이 주택. 대지 면적은 백오십 평이고요. 이 층 주택 연면적 십구 점 사 평입니다. 일 층이 십사 평, 이 층이 오 점 오 평, 경량철골조 단독주택이고요. 이천구 년 구월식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조경은 잘 되어 있고요. 어, 작은 텃밭과 어, 정자가 어, 잘 지어져 있습니다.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데크목이나 이런 손볼 곳이 조금 있어요. 하지만 일억 삼천만 원, 아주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사 평, 일 층이 십사 평이거든요. 거실을 크게 뽑았어요. 거실을 크게 뽑고, 어, 이제 방 하나에 주방, 화장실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이고요.
음, 화장실입니다. 온수는 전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난방도, 어, 전기 판넬 방식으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남쪽으로, 어, 창문도, 어, 크게 하나 뽑아놨고요. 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어, 올라가는 계단이 다락방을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어, 이 층, 어, 방이 하나 이렇게 널찍하게 하나 있습니다. 오 점 오 평 됩니다. 남쪽으로는, 어, 창문을 크게 하나 설치해 놓으셨고요. 어, 서재로 이렇게 이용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자, 남쪽으로 바라다 보이는 전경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 문을 통해서 이렇게, 에, 옥상을 전부 다 데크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어, 이것도 한 열 평 정도 가까이 됩니다. 데크 위에, 에, 나와서 이렇게 이제 시원하게, 에, 남쪽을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이런, 어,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영상을 보시면서 어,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어, 문의를 해주셔도 됩니다. 성심껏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